하나님의 말씀 빌레몬서 일 장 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여 동역자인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깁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빌레몬서는 이제 소아시아의 어, 루쿠스 계곡에 살던 한 부유한 그리스도인들의, 그리스도인의 이름입니다. 이 빌레몬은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있었는데 그 노예가 어느 날 재산을 훔쳐 달아났다가 어, 뜻밖의 이제 로마에서 감옥에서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어, 복음을 듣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노예 제도가 편만했던 당시에는 도망친 노예가 붙잡히면 사형을 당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그리스도인인 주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면서 그를 용서하고 받아들일 것을 권면합니다. 어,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줄 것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면이라기보다 사랑으로 호소하는 것이죠. 겸손한 자세로. 그래서 옥중에서 이제 붓을 들고 빌레몬에게 이 서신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여러 서신들 중에 가장 짧고 어, 개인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서신이고요. 어, 비록 노예 신분일지라도 그리스도인 안에 있으면은 한 형제이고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랑의 윤리가 감동적으로 나타나 있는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권면의 권면 속에 어, 기독교의 참된 어, 영적 지주, 어, 그것은 화해와 용서라는 그런 사실이 함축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요. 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게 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 안에는 화해와 용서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 성도에게는 참된 용서와 참된 화해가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아가페 사랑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줘야 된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형제의 잘못을 무조건적으로 용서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빌레몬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에이디 육십이 년경에 기록된 것이고요. 어, 기록 장소는 로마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에게 보낸 서신이고요.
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감옥에서 이 서신을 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어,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 이렇게 바울 혼자 쓴 것이 아니고 형제 디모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형제 디모데, 바울이 자신과 함께 디모데를 이 서신서의 송신자로 언급하는 것은 디모데와 빌레몬 사이에 친분 관계가 있었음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가 이제 삼 년 동안 에베소, 에베소에 거주하면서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는데 이 기간 동안에 디모데는 빌레몬을 알게 된 것이고요. 이에 빌레몬에게 이제 호소하는 수단으로 갇힌 자로서 친분 관계가 있는 디모데를 여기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받은 자요. 우리의 사랑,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로마 교인들, 고린도 교인들, 빌립보 교인들 편지할 때마다 이런 <clears throat> 이제 사랑을 받은 자로 이렇게 교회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공동체라는 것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형제로 이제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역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받는 자요, 동역자, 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사랑하는 자고 동역자, 복음과 함께 사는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사역이 바울이 몸은 떠나 있지만 그 사역이 계속 그리스도의 사역이 계승되는 것, 동역자들로 통하여 이 사역이 계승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역자 빌레몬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및 자매 암비아와 아마 빌레몬의 아내인 것 같고요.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된 아기포, 아기포는 이제, 어, 이 빌레몬의 아들일 수도 있고요. 아들로 추적할 수 있고요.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어, 내 집에 있는 교회라는 것을 보, 보시면은, 어, 이 가정교회가 이루어졌다는 것, 어, 이제 전체 회중이 한 가정에 모일 만큼, 어, 이게 큰 공동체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면은, 어, 빌레몬의 믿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어, 교회의 지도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교회에 편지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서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바울의 축복 기도입니다. 항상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강이 교회와 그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하는 그런 축복 기도를 서신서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교회에 있어야만 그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던던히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여한 모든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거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이제 빌레몬으로 인하여 어, 사도 바울은 어, 중보기도를 할 때마다 어, 빌레몬으로 인하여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감사 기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제 예수님 안에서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사랑과 <clears throat> 빌레몬의 믿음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바울의 마음입니다. 사랑과 믿음을 들었는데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이제 어, 이 자비로운 사랑의 행위, 관용, 이 마음의 이제 넓은 관용의 마음, 이런 빌레몬의 마음입니다. 선을 알게 한다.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은 선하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빌레몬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 따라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을 베풀 수 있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선을 알게 하는 그런 은혜를 끼치는 이 은혜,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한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높임을 받는 그런 역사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살게 되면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것이잖아요. 어, 이 빌레몬에게 이런 은혜를, 어, 은혜가 끼쳐졌다, 입혀졌다. 이런 은혜가, 이런 은혜를 누리고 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어, 형제라고 부릅니다. 믿음 안에서 빌레몬이 형제라고 부르고요. 성도들의 마음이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다. 이 평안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어, 어, 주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거, 이 평안을 어, 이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어, 다른 성도들이 평안함을 얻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어, 평안함을 얻게 된 것이고, 그리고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어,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레몬의 사랑, 빌레몬의 이 마음, 이 이제 사도 바울에게 평안함을 주고 기쁨과 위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이제 빌레몬을 통해서 평안함이 주어지고 그리고 기쁨과 위로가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 절부터는 이제 오네시모를 위하여 부탁하는 말씀인데요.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내게 마땅한 일을 명할 수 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진다. 이것을 어떻게 말씀할 수 있나 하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어, 큰 마음, 큰 믿음을 가지고 어, 이게 권면을 할 수 있는 이런 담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마땅히 할 일을 명할 수 있다. 명령까지도 할 수 있는 이런 사도 바울의 이치지만 명령하지 않는다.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오니 하노니 사랑으로 이제 부탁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이제 빌레몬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명령하지 않고 이것은 부탁한다. 도리어 간구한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자기 자신이 나이 많은 바울이라고 합니다. 연장자의 입장에서 개인적인 관계에서 빌레몬에게 더 설득력 있게 호소하는 바울의 겸손한 마음입니다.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금 갇힌 자 된 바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오네시모, 어, 바울이 옥중에서 이제 낳은 아들입니다. 어, 영적 아들이죠. 옥중에서 바울이 전도를 해서 오네시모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이 바울의 복음 전도의 사명은 옥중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습니다. 죄로 인하여 갇힌 것이 아니라 그런 중에 바울은 좌절하지 않고 어, 끝까지 그 옥중에서도 복음을 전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래서 옥중에서 이제 영적 아들을 낳았는데 복음을 전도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노예였는데 빌레몬에게 해를 입히고 이제 달아난 자죠. 그래서 이제 잡히면은 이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빌레몬에게 간청을 하는 것입니다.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어, 무익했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어, 무익했다. 도망갔을 뿐만이 아니라 도망가기 전에도 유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무익한 오네시모가 지금 개종했다.
오네시모의 개종 전과 후를 여기서 변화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때는 네게 무익했지만 이제는 바울과 빌레몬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네시모가 변화됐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복음이 이 아들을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내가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하는 말이 내 심복이다. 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동역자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어, 복음에 갇힌 이 바울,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어, 빌레몬 대신에 바울을 섬기게 하고자 했지만, 어, 그렇지만 먼저 어, 빌레몬에게 허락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를 이제 빌레몬에게 어, 보내는 것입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빌레몬의 승낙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동의가 없이 절대로 어, 함께 있지 않겠다. 오네시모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원하지만은 빌레몬의 동의가 없이는 절대로 함께 있지 않겠다, 이 말씀입니다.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니라. 아, 빌레몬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용서하기를 원하는 것이지 억지로 하지 말라, 자의로 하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자의로 하고 억지로 하지 말라, 이것을 부탁하는 말씀이고요. 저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를 인하여 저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 말씀은 잠시 떠나게 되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숨겨진 섭리인데 어, 바울은 왜 이런 표현을 썼나 하면은 오네시모가 도망간 것을 떠나게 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네시모의 개인의 잘못에 대해서 빌레몬의 분노를 누그러뜨릴 뿐만이 아니라 빌레몬의 관심을 오네시모 사건에서 잘못된 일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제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떠나게 된 것, 이를 인하여 이것은 이제 그가 떠나게 됐기 때문에 도적질해서 이제 도망갔기 때문에 감옥에서 복음을 듣게 되고 이제 복음 안에서 한 형제가 됐다. 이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두게 된다. 이것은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를 나타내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관계, 형제로서의 관계를 여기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말씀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요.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바울에게 이 오네시모가 이제 뛰어난 사랑받는 형제입니다. 종에게 종으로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제로 둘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받는 형제인데 어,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오네시모가 사랑받는 형제, 특별한 형제이면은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어, 이 빌레몬에게는 얼마나 더 사랑받는 형제가 될까, 아, 이렇게 어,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서로 이제 그 육신 종과 상전의 관계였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었기 때문에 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내적으로 이 영적 관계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으니 얼마나 내보다 더 친밀한 관계가 되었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이제 복음 안에서 빌레몬이 바울을 동역자로 알기 때문에, 동무로 알기 때문에 밀접한 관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네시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이루어진 동무다. 그러니까 저를 영접하기를 바울에게 하는 것처럼 해달라는 것입니다. 동적, 동역자로 영접해달라는 부탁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를 전제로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오네시모를 바울과 동일시해서 영접해달라는 것입니다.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라. 이것은 이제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빚진 것, 이것을 이제 바울에게 계산해서 바울이 그것을 갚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가 이제 도망하는 일로 인하여 빌레몬에게 손해가 끼친 것 있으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모든 빚을 갚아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일만 달란트 빚진 자잖아요. 그런데 백단인원인 빚진 자를 내어놔라, 빚을 내어놔라 했을 때 주님이 옥졸의 말에서 옥에 가두라고 하신 비유의 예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잘못을 저지른 자일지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았기 때문에 백단아니온 빚진 자를 우리는 빚을 탕감해 줘야 된다. 이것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는 계산하는 거, 어, 빚진 자 빚을 계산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그렇지만 바울이 내게로 빚진 것을 계산해 달라. 이것은 바울의 겸손한 마음이고 오네시모에게 완전히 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대신해서 완전히 용서를 비는 이런 마음의 표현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로 이미 우리는 다 계산이 끝난 것입니다. 빚의 계산이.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너는 이 외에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친필로 썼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겸손하게 사도 바울은 서신이 친필로 쓰지 않고 마지막에 이제 그 사인을 하고 이런 편지도 있지만 이거는 대필이 아니고 어, 친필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이제 오네시모의 빚을 갚겠다는 것입니다. 너는 이 외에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빌레몬이 사도 바울에게 빚진 것, 믿음 안에서 낳은 영적 아버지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그 영적으로 이제 빌레몬이 아들이 되기까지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쏟은 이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이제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에는 빚을 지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믿음 안에서 사랑의 빚을 지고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 빚을 내놔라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다 빚이 어, 계산되었기 때문이지요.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오 형제여, 이렇게 부릅니다. 형제라고 부르면 이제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런 호소, 빌레몬에게 호소하는 그런 바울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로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라는 것은 영적 아버지로서 바울의 호소에 순종함으로 기쁨이 되게 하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빌레몬이 성도들에게 베푼 사랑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평안함을 갖게 되었던 것처럼 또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이 마음이 평안함을 갖게 되었던 것처럼 오네시모를 자신과 같이 영접해서 평안함을 얻게 할 것을 권면하고 호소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는 네가 순종함으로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네게 섰노니 네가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분명히 사도 바울은 빌레몬이 이 서신을 보면서 순종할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사도의 권위로서가 아니라 사적으로 빌레몬을 이해하고 빌레몬의 간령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분명히 순종할 것이다. 그런데 자기가 서신을 쓴 이 내용보다 더 사랑으로 이 오네시모를 어, 형제로 이해주고 사랑으로 어, 북돋워주는 그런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어, 빌레몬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적인 노예, 노예에서 해방될 뿐만이 아니고 복음 사역에 참여하는 동역자로 여길 것이다. 이렇게 믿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손님이 거할 방입니다. 이제 이제 순회 전도자가 가, 가게 되면은 이제 성도들의 집에 이제 방을 내어주는 것, 이것이 이제 성도들의 이제 하는 이제 그 의무입니다. 그, 그 당시에 또 그것이 관습이었고요. 그래서 빌레몬에게 어, 자신이 머무를 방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문자적인 의미보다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 이제 나중에 빌레몬을 방문했을 때 빌레몬이 바울을 평안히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를 부탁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것은 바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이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희 기도로 내가 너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기도, 중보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복음의 역사를 이루잖아요. 다른 복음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고 복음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소망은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라 옥에 갇힌 자들을 다 이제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셔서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고, 동역자들도 함께 복음의 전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이제 에바브라도 이제 골로새에 파송된 이제 그 복음 전도자인데, 예, 골로새 교회 설립자인데 같이 옥에 갇혔다는 것입니다. 에바브라도. 그리고 또 나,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이 동역자, 이 동역자가 또 빌레몬 가족이 골로새 교회와 깊은 관계가 있음을 여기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바울의 동역자가 곧 빌레몬의 동역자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동역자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서로 문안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심령과 함께 할지어다. 그 심령 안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 차서 어, 나에게 주신 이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은 이 은혜 가운데 우리는 이 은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빌레몬서 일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어, 문안 인사와 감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 때문에 이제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는 사도 바울, 겸손함으로 이 서신을 쓰게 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갇혔지만 그 감옥 안에서 오네시모를 전도해서 이제 영적 아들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에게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면서 오네시모에 대해서 이제 본론적으로 언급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제 빌레몬을 칭찬하고 빌레몬으로 인하여 평강을 얻었고 빌레몬의 사랑을 많이 누렸다는 것, 이것을 이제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는 것을 먼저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오네시모를 위해서 바울이 간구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겸손한 마음으로 사도권을 주장해서 명령하지 않고 오직 간절히 호소하는 마음으로 사랑으로 이렇게 빌레몬의 마음을 마음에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말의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이 됩니다. 빌레몬도 하나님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빚진 자, 모든 자들이 빚진 자이지만 바울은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빚진 것을 갚을 그런 마음으로 이제 빌레몬에게 다 계산해 달라, 자기가 갚겠다, 이런 겸손의 마음을 가진 것이고요. 우리 모두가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빚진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빚을 다 탕감받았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끝맺는 말씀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이제 한 형제 자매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우리 사랑의 정신을 깨닫고 복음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는 겸손과 사랑으로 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모든 심령에게 함께하기를 원하는 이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대할 때 서로 성도 간에 서로 교제하면서 위로와 격려를 하고 믿음을 서로 나누면서 서로의 믿음이 돈독하게 되고 또 사랑으로 서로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때 우리의 믿음이 점점 배가 되고 어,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합쳐져서 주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를 통해서 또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